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민속촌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예, 민속촌의 단속반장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들어왔나요? 아, 들어오셨다네. 어, 시작하죠. 아, 안녕하세요. 시작하자마자 뭐 들어오셔. 예, 저희가 아이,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쪽에 보시면 추억의 그때 그 놀이, 민속촌에서 주말에는 추억의 그때 그 놀이가 합니다. 사월 삼일까지예요. 다음 주. 예, 다음 주 맞나? 다다음 주인가? 다음 주. 거기에 보시면 저희가 우리 이놈 아저씨 있지 않겠습니까? 이놈 아저씨, 돌아온 벨티, 이놈 아저씨 있고 디제이 천이의 라디오쇼 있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열두 시부터예요. 열두 시부터. 그 우리가 왜 지금 방송을 하느냐? 사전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됐는지 한번 가보시죠. 여기 보시면, 자, 여기가 우리 벨티 장소입니다. 과연 벨티 아저씨가 벨을 누르면 나오는지 궁금하시죠? 궁금한가요? 궁금하잖아요? 아, 궁금하시구나. 그럼 여기 오시면 장난으로 누르다 석발씨 혼납니다. 혼나요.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이놈! 아하, 느립니다. 누르자마자 나와야 되는데 너무 느려요. 영 점 삼 초 좀 앞당겨 보세요. 다시 들어가요. 아하, 이래가지고 오늘 벨티 하겠어? 자, 갑니다. 가지도 않았는데 문이 열린다. <laughs> 늦잖아. 티라노 들어가. 티라노 들어가. <laughs> 어, 씨씨티비! 씨씨티비!
으, 으, 아, 씨씨티비, 안구, 안구 이상무, 안구 이상무 저는 다 볼 수 있습니다.
어, 씨씨티비 있네. 씨씨티비 있어. 어, 안구 이상무? 어, 등잔 밑은 보이나?
등장 밑이 어둡습니다.
아이, 참나.
안 봅니다.
씨씨티비가 아주, 예, 벨티, 여기가 벨티 장소입니다. 예, 여러분들, 놀러오세요. 열두 시부터 진행됩니다. 그리고 우리 디제이 천이가 저기, 디제이 천이, 느끼한 장전!
부르셨나요?
아, 느끼해. 아, 느끼합니다.
어, 열두 시부터 시작되는 디제이 촌의 골목길 라디오쇼 지금 준비 중이고요.
아, 이상 없어?
음향장비 이상무?
느끼함 빼봐.
오빠의 느끼함도 이상무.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유상무.
죄송합니다. 예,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예, 제가 이렇게 지금 행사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예, 열두 시부터니까 많이들 놀러오세요.
마이 민속 텔레비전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올리면서 오셔서 디제이 촌이를 꼭 찾아주세요.
신청곡.
어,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댓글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디 보자. 손재홍 씨, 나도 좀 가고 싶다라고 하시네요. 아, 손재홍 오세요.
아, 오세요, 오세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정노을빛님, 목소리 좋다. 고마워요. 내 목소리 좋은 거 알죠? 어, 장윤영님, 김호찌, 어, 민속촌 댓글로는 한국말 써주세요. 지승 생, 김지호 씨께서 지승 생방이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생방 맞고요. 아, 백재성 씨 아재 개그라고 하시는데 죄송합니다. 조심할게요. 음, 박규진 씨, 김효진 씨 계속 가고 싶다, 가고 싶다 하시는데 언제든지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아직 보시는 분들이 아직 많이 안 계세요.
몇 명?
지금 몇 분이나 보고 계시죠?
오, 천삼백.
아, 천삼백 명이나 보고 있어요.
<laughs> 시작한 지 이제 삼 분 삼십 초 됐는데 참.
우리가 그 평일에도 생방송을 했을 때, 평일에 생방송을 했을 때는 이제 한 십오 분쯤 그때쯤에야 이제 천오백 명 정도가 보셨는데 지금 시작한 지 삼 분 사십 초 막 지났는데도 벌써 천사백 명이나. 아, 고맙습니다.
천사백 명이야?
네. 아, 손광희님, 촌이 형 멋있어요.
놀러오세요!
고마워요. 니도 멋있어요. 아, 이철만 씨. 그런데 수염 없으니까 역시 너무 못생겼어. 이철만 씨 내가 기억하겠습니다. 기억할게요. 네, 그럼, 어, 저희 시험방송, 아침 준비 방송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나머지는 민속촌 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고마워요. 꼭 놀러오세요.
벨 누르지 마요!